작년인가부터 클락 앙헬레스에 중국인들의 수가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앞으로 중국인들의 수가 더 많아질 거라는 예상이고요. 어쩌면 한국 교민들보다 그 수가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 그들이 하는 일은 대부분 온라인 카지노에 관한 일이고요. 이미 많은 한국 호텔, 상가들이 중국 사람들한테 임대되었습니다. 온라인 카지노 업체 직원들이 숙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위에서 이런 말씀 많이 합니다. 이제는 중국 사람을 상대로 돈을 벌어야 한다. 근데 제 머리에서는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습니다. 이번 기회에 중국말 좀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중국 사람들을 상대로 돈 벌 수 있는 방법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많은 기대 속에 오픈한 더 코아 호텔입니다. 근데 이번에 중국 사람들한테 임대되었다고 합니다. 임대기간은 약 2년이라고 하고요. 호텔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당연한 결정이라고 봅니다. 여행이 언제 풀릴지도 모르는데 마냥 기다릴 수는 없을 테고요. 하여튼 조금 아쉽긴 합니다. 로얄 골프장 입구에 있는 헤베 호텔입니다. 꽤 괜찮은 호텔이에요. 근데 이 호텔도 코로나 이전에 중국 사람들한테 임대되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잘 된 것 같아요. 그 외에도 많은 호텔들과 상가들이 중국 사람들한테 임대되거나 팔렸습니다. 여기는 클락에 있는 더 빌리지라는 단지입니다. 저기 앞에 큰 빌딩 보이나요? 지금 세 동인가 짓고 있습니다. 저기는 중국 사람들이 짓고 있는 거예요. 총 10동 정도 짓는다고 합니다. 규모가 어마어마하죠? 저기에 중국 사람들 약 5만 명 이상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대단합니다. 중국 사람들의 진출이 무시무시합니다. 진짜 지금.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촬영도 못하게 해서 차 안에서 몰래 촬영하고 있습니다. 규모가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중국 사람.
저기 앞에 로얄 골프장이 있고요. 그 입구 오른편으로 해서 이렇게 오피스들이 엄청 많이 들어서 있습니다. 앞에 있는 경비원들이 강력하게 촬영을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아까 보신 그런 오피스 건물들이 저 안에 수십 채가 있습니다. 이곳에 약 3,000명의 중국인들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들이 하는 일은 뻔합니다. 온라인 카지노에 관한 일이고요. 앞으로 중국인들이 한국 사람보다 더 많아질 수도 있겠습니다. 아유, 괜히 걱정됩니다. 제가 9년 전 필리핀에 왔을 때 처음 삼겹살을 먹었던 곳이 바로 한상입니다. 지금은 필리핀 사람들이 운영하고 있는데 예전에는 한국인 사장님 사모님께서 운영하셨어요. 그 당시에는 한상 정육식당이었습니다. 저 앞에 테이블도 많이 있어서 필리핀 사람들도 많이 왔었고 한국 분들도 많이 이용했던 곳입니다. 지금 이렇게 정육점으로만 운영되고 있고요. 한국 사람이나 필리핀 사람이나 고기를 여기서 많이 사는 것 같습니다. 코리안타운의 삼겹살 붐을 일으킨 원조 식당 중에 하나인 장수식당입니다. 전에 많은 필리핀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았고요. 물론 지금도 많은 필리핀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가격이 저렴해서 많은 필리핀 사람들이 쉽게 삼겹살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코리안타운에서 필리핀 사람들에게 삼겹살을 알린 원조 식당 중에 하나인 정원식당입니다. 그 당시 인기가 어마어마했습니다. 정원식당, 장수식당, 한상 정육식당, 이 세 식당이 앙헬레스 코리안타운에서 필리핀 사람들에게 삼겹살을 알린 원조 식당이 아닐까 싶습니다. 맞나 모르겠네. <laughs> 무한 삼겹살로 필리핀 사람들한테 인기가 정말 많았던 유관의 식당 2입니다. 지금은 예전보다 좀 덜하지만 그 당시에는 인기가 진짜 어마어마했습니다. 후식으로 아이스크림까지 줬어요. 메론 아이스크림. 하여튼 그 당시 필리핀 사람들한테 인기가 어마어마하게 많았습니다. 예전에는 필리핀 사람들이 무한 삼겹살을 좋아했던 것 같아요. 가격도 저렴하고 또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근데 지금은 좀 다릅니다. 지금은 좀 가격이 비싸더라도 맛있고 또 반찬이 잘 나오는 그런 식당들을 좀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은 가격이 비싸더라도 크고 고급지고 인테리어 잘 해놓고 반찬 많이 나오고 맛있는 식당을 좋아합니다. 꼭 식당만 그런 건 아니고요. 커피숍도 마찬가지고 미용실도 마찬가지예요. 크고 이쁘고 인테리어 잘 해놓으면 가격이 비싸더라도 필리핀 사람들 많이 몰립니다. 필리핀 사람들이라고 꼭 싼 것만 좋아하는 거 아닙니다. 돈 많은 필리핀 사람들 많습니다. 얼마 전에 오픈한 송도원 식당입니다. 저는 아직 못 가봤어요. 지인분들한테 얘기 들어보니까 맛있다고 합니다. 근데 가격이 좀 센 편이래요. 그래도 필리핀 사람들한테 인기가 좀 있나 봅니다. 많이 온대요. 오늘은 일주일에 한 번씩 있는 골프 모임 있는 날입니다. 여기는 뉴아시아 골프장입니다. 클락에서 1시간 정도 걸리고요. 멀리 여기까지 온 이유는 골프비가 쌉니다. 그린피, 카트, 캐디 다 해서 30달러입니다. 캐디입니다. What's your name? 릴리. 어우, 눈이 너무 이쁩니다. Maganda eyes. I'm pro. Problem. <laughs> 오늘 뒤풀이는 앙헬레스의 숨겨진 맛집 아르미 식당입니다.
Online class, which is it's a good sign of her that she is really enjoying the class, and she's I'm happy to have her in my online class.
You. Thank you, teacher.
<laughs> Yes. So
사랑의 생피.
Shy award. Cheerful.
yeah.
Thank you, teacher.
You're welcome. You're welcome, Jandy.
Come here.
Hello. Hello. You teach your sister. Every time I teach you, you also teach your sister, Jandy. <laughs>